절 정말 노예에서 풀어줄 거예요? 아유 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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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돌아갈 수 있는 건가요? 아, 그럼 그럼 돌아가도 되는 건가요? 당연하지 사무스 섬으로 갈수 있나요? 돌아갈 수 있나요? 어딜 돌아가? 사무스 섬이요 거기로 돌아가? 그 작은 곳에? 더큰 세상으로 나야지 거기가 저한테 제일 큰 세상이에요 왜? 제 주인님이 거기 있으니까 잠깐만 너 지금 나한테 다른 주인님 얘기하는 거야? 하지마 하지마 그거 하지마 난 샘과 아줌마인다고 자 이제 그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고 주인님 얘기는 그만하고 바라야 상대는 너어마해 해볼게요 그게 누구든지 좋았어 그게 누구냐면 원 이 실타스님의 물건을 매번 궁으로 들여놓고 그는 다음날 다시 돌려보내는 반품. 자, 난 이제부터 이 실타스의 상기이 실타스의 오랜팔그 반품 왕 앞으로 가서 빨간 열매를 바라오라 가장 비싼 값으로. 아 노예인 쟤가 어떻게 밥이 왕 앞에서? 예예. Yeah, yeah. 그러니까 내가 너를 일단 노예 신분에서 불어주는 거야. 나를 믿고 선물로. 만약 못 팔게 되면 주인님은 어떻게 해 되죠? 넌팔 거야? 왜냐면 내가 지금 널 믿어줬으니까. 넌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이지. 난 네가 사소한 약속도 지키는 사람이라는 걸몇 년간 지켜봐왔다. 가장 비싼 값에 열매를 팔아오면 배도 한창 내어져만 그도 날 기다릴까 이두 남매는 나를 보면. 방금 화를 낼 거라며 그건 네가 그 애가 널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알고 있다는 거잖아 너? 이미 그 애가 어떤지 알고 있어 주인님 너? 이거 그리스에몇 명의 신들이 살고 있는지 어미? 몇 명인데요? 너야 모르지 알바야 그 제우스한테 머리나 조아리다 자는 건데 근데 그중에 매력의 신이라는 게 있어? 처음 들어보는 데 당연하지! 그매력이신는 매력이 너무 넘쳐서 이 신을 세상에 온몰아줄까봐 인간 세상이 쫓겨내려왔었는데 그게 말이다! 인간 세상에 온몰아질까봐 정체를 드러내지 않고 숨어 살고 있다지 뭐니 그러다가 아주 가끔씩 정체를 드러내고 연애를 한대 <웃음> 진짜예요? <웃음> 진짜지! 그래서요? 너, no. 그 신이 어디 살고 있는지 아니? 어디 사는데 <laughs> 주님 축복을 내리노니 불행의 신이 섭조하도 네가 반드시 그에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겠다. 아, 근데 한 가지 조심해야 할게 있어. 그 섬엔 정말 엄청나게 신기한 물건들이 모두 모여있지. 그 물건들에 올려서 욕심을 내면 안 돼. 그럼 걱정하지 마세요, 주인님. 인간들은 언제나 자기 자신을 나무로 했지. 그리고 주인님이라니? 나이제니 네 주인님 아니야. 너이 시타스의 신실 다스님께서 널 지켜주겠다. 내게 빠지지 않은 인간은 이걸 6천 년 만에 처음이거든. 오, 자비로운 매력의 신이시오. 그럼 감히 제가 매력의 신 앞에서 흥정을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? 원래 안 되는데 한번 해봐라. <laughs> 물건들은 꼭 팔아올 테니 다음 주에 주인님의 여덟 번째 배를 타고 들어오는 페태굴의 할아버지에게도 자비를 주십시오. 네가. 아, 저와 함께 이곳에 온 허리가 굽은 노예입니다 그 노예는 허리를 다쳐서 물건을 나를 수도 없으니 저와 함께 돌아가게 해주신다고 해도 주인님 재산에 손실은 없을 겁니다 아니야 그 자는 바람의 방향을잘 읽는 사람이니까 풍랑을 대비해서 배에 태우고 있는 게 좋아 아니, 누군지 모르신다면서요 거짓말쟁이 하지만 다른 이들에게 바람의 방향을잘 알려준다면 불어주겠다 아까 땡땡이신 것도 넘어가주지 그럼 약속하신 겁니다 아유 그런구나 감사합니다 지인님 우리 거래를 했군 동물자가 됐으니까 그럼 가봐 넵